안녕하세요 여러분, 박별입니다. 신별 여러분들 안녕! 제가 얼굴 공개를 했었잖아요. 여러분들이 저를 예쁘다고 하셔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. 저는 솔직히 제 얼굴을 보고 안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. 아무튼 제가 오늘은 어, 얼굴을 보여주면서 찍는 이유는요, 제, 제 친구가 선물을 줬어요. 그래서 한번 어, 한번? <laughs> 아, 뭐라 해야 되죠? 한번 보러 가보시죠. 고고싱! 이건데요. 엄청 박스까지 엄청 예쁘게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게 예쁘죠? 엄청 맛있는 게 들어있을 것 같지만 맛있는 건 없다 그러네요. 일단 한번 뜯으러 가볼게요. 일단 여긴 엄청 그렇게 꼼꼼하게 포장되지 않는데요. 그냥 테이프로 두 개 붙여져 있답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뜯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뜯고 왔는데요. 엄청 푸짐하게 들어있어서 저 깜놀했어요. 짜자잔! 여기 아래에 몇 개 더 들어있는데 그렇게 푸짐하지도 않고 음, 보통 정도입니다. 먼저 이, 이 상자에 들어있는 이게 뭘까요? 좀 궁금하네요. 어, 이런 소리가 나요. 뭘까요? <laughs> 그리고 이거! 이것도 뭘까요? 이런 거 있답니다. 그리고 어, 편지네요. 편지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안에는 이런 장미 이렇게 토핑이 들어있답니다. 그러면 뜯으러 가볼게요. 고고싱! 자, 먼저 편지는 맨 나중에 읽어, 읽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웃는 모습은 어, 잘 못 보실 텐데요. 제가 이제 얼굴 공개를 하고 어, 이제 찍었으니까 계속 가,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좀 이렇게 있어 볼까요? 한번 볼게요. 제가 친구한테 어, 친구한테 받은 거긴 한데 그래도 좀 얼마를 냈어요. 얼마냐면 한, 어, 한 이천 원 정도 내고 한 것 같네요. 얘도 이걸 팔고 있는 중이, 중이기 때문에 원래 다른 사람들에는 오천 원에 파는데 제가 이천 원에 싸게 구매해왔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에는 인스하고 떡메가 들어있어요. 일단 떡메는, 떡메는 이렇게 엄청 이렇게 쬐끄만 거 처음 봐요. 엄청 좀 쬐끄마네요. 와, 이것도 귀엽죠? 제가 떡메랑 이런 거는 잘 쓰지는 않는 편인데 그래도 제가 많이 모으고 있답니다.
자, 그 다음에 인스들. 어, 여기 또, 또 이렇게 또 있었어요. 이거 하나 더 있네요. 이거 엄청 예쁘네요. 자, 이제 인스 한번 볼게요. 인스는 이렇게 있답니다. 인스, 어, 저 이거 하나 있는데. 어, 일단 이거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 하나하나 다 소개해드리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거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. 자, 그 다음에 제가 제일 궁금했던 이건데요. 이거는 친구가 말을 안 해줬어요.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. 예. 이게 뭐지? 오, 슬라임 토핑이 들어있어요. 보이시나요? 잘 초점이 안 맞네요. 슬라임 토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다음에 오, 안에는 슬라임이 들어있어요. 슬라임은 가격이 천 원인데 어, 깎아줬어요. <laughs> 일단은 통을 보시면 이런, 이런, 이렇게 돼 있답니다. 그리고 문, 문방구 슬라임을 하나 구, 음, 줬어요. 샤이니 진주 슬라임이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슬라임 중에 하나인데요. 일단 먼저 이걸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 조정 좀 하고 올게요. 자, 이거 어떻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조정을 하고 왔습니다. 한번 이거 만져볼게요. 냄새는 좀 쿠키 냄새가 나네요. 이거 한번 슬라임 토핑은 좀 이따가 볼게요. 엄청 쫀쫀해요. 오, 대박. 엄청 쫀쫀한 거 보이시나요? 엄청 느낌 좋아요. 어떡하죠? 이거 지금 팔고 있는 건데 제가 솔직히 음, 어디서 파는지는 잘 모르겠고 어, 이메일은 좀 그렇고 일단 친구들한테 다 돌리고 있다는데 잘 모르겠네요. 와, 엄청 뭐라 그래야 되죠, 여러분? 좀 액점 같으면서 슬라임? 액점 슬라임? <laughs> 이거 뭐지? <laughs> 근데 진짜 기포 소리도 엄청 팡팡 잘 터져요. 에이에스엠알 들으러 가볼게요. 어, 카메라 조정을 할까요? 안 할까요? 이 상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게 소리가 많이 나는 정도는 아닌 것 같네요. 아, 느낌 좀, 이게 좀, 냄새는 그, 이렇게 좀 이 향에 안 맞게 <laughs> 친구는 민트초코 향이라 그러는데 저는 좀 쿠키 향이 좀 많이 더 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문방구 슬라임으로 넘어가 볼게요. 잘 나오고 있나요? <laughs> 자, 샤이니 진주 슬라임! 제가 엄청 좋아하는 슬라임 중에 하나. 제가 이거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이거 한 언제 만져서 만졌는데 샀어요. 그래서 제가 만졌는데 어머, 이거 좀 기포가 차있네요. 그래도 엄청 예뻐요. 냄새는 좀 고무 냄새가 <laughs> 납니다. <laughs> 짜자잔. 엄청 여기에 좀 뭐지? 그 마블링이 있으면 엄청 예쁘거든요, 여러분. <laughs> 엄청 좋네요. 여러분, 제가 요즘에 좀 유튜브를 많이 못 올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, 그때 좀 오래 많이 못 올렸잖아요. <laughs> 제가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<laughs> 음. 아, 여러분, 제가 틱톡도 지금 하고 있는 상태예요. 틱톡 이름은 병맛이 대박별입니다. 병맛이라고만 쳐도 나올 거고요. 대박별이라고 쳐도 나올 거고요. <laughs> 잘 모르겠는데 팔로우 많이 해주세요. 하트도 많이 눌러주세요. 아, 근데 이거 진짜 느낌 좋아요. 왜 이렇게 느낌 좋은 것만 보내주실, 주실까요? 아, 너무 좋네요. 이제 오프닝을 해야 되겠, 아니, 엔딩을 찍어야 되겠죠? 오프닝이네. <laughs> 선물 주신 친구야 고마워. 아, 맞아요. 슬라임 토핑을 온다 그랬죠? 어머, 죄송합니다. 제가 좀 깜빡이에서요. 자, 여기 슬라임 토핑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. 음, 뜯어볼게요. 아, 얍, 얍. 오, 저 예쁜 것들이 많아요. 카메라 조정하고 올게요. 카메라 조정 완료. 여기 어머, 이게 있군요. 자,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. 엄청 예뻐요. 진주들도 엄청 있고 피시볼 두 개. 제가 이거 잘라서 쓸 수도 있거든요. 잘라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크리스마스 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거 청소하고 올게요. 자, 이번 친구가 준 선물 다 소개해봤고요. 재밌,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어떻게 끝날까요? 아, 그럼 빠이빠이!